자, 이번에는 카드놀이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렇게 복지관에서 받아가신 카드가 있지요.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기역, 니은, 우리가 배운 순서대로 이렇게 정리해, 이렇게 밴드로 묶어 놓으시고 쓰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자, 오늘은 시옷 이응이니까 요 시옷 이응을 찾으셔서 늘어놓아 보겠습니다. 늘어놓고, 자, 나랑 똑같이 늘어놓지 않아도 돼요. 마음대로 시옷 이응 들어가 있는 낱말 카드를 이렇게 늘어놓고 빨리 찾아보기 하는 연습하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 배운 거 찾아봅시다. 시누이. 네. 시누이 찾으셨죠? 그 다음에 아기, 아기. 그 다음 사다리, 사다리, 서리, 서로, 서로. 그 다음 타고 가요, 타고 가요. 그 다음 이야기, 아버지, 수도, 소나기, 스스로. 그 다음 오누이, 기차, 우리, 으스스, 자리마다, 스스로. 예, 잘 찾아보셨나요? 이 카드는 항상 옆에다 놔두시고 혼자서도 공부를 해보도록 하세요. 이렇게 읽어가면서. 자, 우리가 지금 읽어본 글을 한번 네모 공책에 꺼내서 써보겠어요. 자, 준비됐나요? 자, 첫 칸 띄고, 첫 칸 띄고, 기차 띄고, 타고, 띄고, 가요. 거기 마침표도 반드시 찍어줘야 돼요. 글씨와 마찬가지니까. 자, 쓰셨나요? 그 다음 두 번째, 자리마다 서로. 첫 칸 띄고, 자리마다 쓰고, 한 칸 띄고 서로. 칸이 남아도 쓰지 말고요. 책에 있는 것처럼 자, 내려와서 씁니다. 첫 칸 띄고 이야기 띄고 나누어요. 여기도 마침표가 있지요. 자, 꼭 집어줍니다. 예. 자, 이거 한 번 썼으니까 여기 우리 한 번 썼다고 이렇게 표시하고 한 줄 띄고 한 줄 띄고 두 번째, 세 번, 네 번은 이렇게 번호 붙여가면서 천천히 읽어가면서 써보세요. 숙제입니다, 이거. 자, 한 줄 띄고 두 번째 쓴다고 2번. 그 다음에 하나, 둘, 세 자리죠. 세 줄 띄고 또 한 줄 띄워놓고 3자 쓰고 3, 세 번째 쓴다고 3. 그 다음에 하나, 둘, 세 줄이니까 하나, 둘, 세 줄. 쓸 자리 남겨놓고 한 줄 띄고 네 번째 시작한다고 4. 그리고 여긴 칸 되는 데까지 쓰시면 되겠어요. 한 줄이 부족하죠? 그래도 되는 데까지 써보세요. 두 줄. 자, 이건 숙제입니다. 자, 우리가 지금 시읒 이응에 대해서 12단어를 배웠는데요. 안 보고 쓸 수 있는가? 한번 받아쓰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받아쓰기 공책 준비됐나요? 자, 10문제를 낼 텐데 1번부터 10번까지 번호를 쭉 내려 쓰세요. 이렇게 편하겠습니다. 1번 사다리, 사다리. 2번 소나기, 소나기. 시읒에, 소나기는 시읒에 뭐 쓰면 될까 생각해 보세요. 3번 서리, 서리. 시읒에 모음을 쓰시면 되죠. 수도, 수도. 5번 스스로, 스스로. 6번 시누이, 시누이. 8번 나누어요, 나누어요. 다음 8번 오누이, 오누이. 다음 9번 이야기, 이야기. 10번 자리마다, 자리마다.
마, 다. 다 쓰셨나요? 자, 그러면 저와 답을 맞춰보는데요. 틀리면 틀렸다고 하고 맞으면 동그라미 해주시면 됩니다. 자, 1번 사다리 동그라미 치시고 소나기, 3번 서리 수도, 5번 스스로, 6번 시누이, 7번 나누어요, 8번 오누이, 9번 이야기, 10번 자리마다. 자, 어떻게 다 맞추셨나요? 자, 이렇게 틀린 것이 있으면 틀렸다 하고 옆에 이거 사다리를 서덜이라고 썼죠. 모음 어를 썼는데 고쳐서 책을 보고, 자, 여기 고쳐서 썼죠. 이렇게 어를, 모음 어를 다로 고쳐서 썼어요. 책을 보고 바르게 이렇게 쭉 칸 되는 데까지 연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12단어를 네모 공책에 써보는 것이 숙제가 되겠습니다. 자, 지금 보이죠? 이 한 바닥 쓰는 것이 숙제인데요. 사다리, 서리, 소나기 한 줄 쓰고 두 줄 또 쓰시고, 자, 여기는 세 줄, 네 줄, 두 줄. 네, 이렇게 한 바닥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숙제가 두 바닥 되겠네요. 요거 한 바닥, 요거 한 바닥.